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원숭이띠 운세 봐드리겠습니다. 구십이 년 임신생 서른다섯 살 이분들 같은 경우는 아, 나름 먹고 살려고, 예, 아등바등 노력을 많이 하신 분들 같아요. 그래서 작년까지도 그냥 무난하게 무탈하게 가셨지만 또 특히 이제 올해에도 이십육 년도에도 그래도 열심히 노력하신 만큼 그만큼 성과 빛을 보겠다. 네, 금전적인 부분도, 어, 부족할 만하면 채워지고 부족할 만하면 채워지고 이렇게 해서, 어, 이제 무난하게 흘러가는 대로, 어, 내가 사는데 지장 없이, 어, 가족들이랑 먹고 살 만큼 한 삶을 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어, 이제 나는 이제 나름대로 이제 뭐가 이제 머리가 아프고 고달프고 좀 고민, 걱정거리가 있기도 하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그래도 이만하면, 어, 무탈하니 무난하다 생각을 하시고 흘러가는 대로, 물 흘러가는 대로 받아들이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네, 팔십 년 경신생 마흔일곱 살입니다. 아, 이분들 같은 경우는 딱 떠오르는 이제 말 한마디가 이제 지팔직권, 지 인생 지가 꼬이고 피곤하다라는 이제 그 말이 나오는데요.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남자들, 남편분 때문에 속 썩여가지고 좀 힘든 이제 골치 아픈 한 해를 이제 작년에는 보냈습니다. 예. 근데 이제 그렇다 보니 이제 금전도 막히고 이제 남편분들께서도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좀 말아먹고 이제 그런 분들이 있으셔서 이제 피해를 많이 보셨던 분들이 있으실 거고, 또 남자들, 남자분들은 그냥 자기밖에 몰라. 그냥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그렇게 아닌 분들도 있겠지만 더러 몇 분은 지 잘난 맛에 살아. 어, 지가 최고야. 지가 똑똑해. 그러다 보니 너무 그런 이제 성급한 생각 때문에 이제 하는 것도 좀 약간 안 되고 어그러지고 안 되는 경우가 있으셨을 텐데요. 이제 그분들은 이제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거를 좀 이제 한번 겪어보셨으면은 조심하시고 이제 이십육 년도 잘 이제 차근차근 밟아 가시길 바라고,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좀 속상하고 이제 가정에 풍파가 있어서 답답하면은 이제 그러려니 이제 하시고 이제 지나간 거에 대해서 미련 두지 마시고 이제 새로운 이제 이십육 년도는 그냥 본인이 하고 싶은 거, 본인이 이제 좀 못했던 거, 누리고 싶은 거 좀 이루시면서, 어, 생활을 하시고 지, 본인 인생 사세요. 그냥 내가 뭐 아둥바둥 뭐 남의 사람 생각해봐야 본인만 피곤합니다. 그냥 본인을 먼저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육십팔 년 무신생입니다. 아, 이분들 같은 경우도 참 고집불통이지요. 남말 안 들어요. 네, 자기밖에 몰라. 그래서 그러다 보니 어, 부부간에 다툼도 있으실 것이고 부모와 자식 간에도 불화가 있으실 것인 분들이 가정이 많이 보입니다. 본인이 그렇게 잘나가지고 잘난 인생을 사냐, 또 그렇지도 않으시잖아요. 네, 가끔은 내가 욕심이 좀 이렇게 있으시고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겠지만, 어, 혼자 사는 인생 아니니, 어, 좀 내려놓으시고, 어, 고집도 좀 내려놓으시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어느 순간 또 잠잠해지면은 이제 평화도 오시고, 이제 평온해지고, 가정도 평온해지고, 시끄러운 소리도 안 날 것이고, 하시는 일도, 어, 속 시끄럽지 않게 잘 되실 거니 조금 내가 내 감정 화나는 것도 좀 내려놓으셔라. 지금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그리고 저기 자녀분들한테 좀 살갑게 좀 다가가는 게 쉽지 않으실 거라고 믿지만, 그래도 한 번씩 자녀분들한테 안부전화 기다리지만 마시고 본인이 하세요. 본인이. 왜 자꾸 기다려? 어, 본인이 하면 될 건데. 여행도 가족들이랑 여행도 한 번씩 가서 서로서로 가족 간에 온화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제 건강적인 부분은 특별한 거는 없으세요. 어차피 자기가 알아서 본인 건강 잘 챙기실 분들이라서, 어, 지금 하시는 대로, 어, 건강검진 잘 챙기시면서 체크하시면은 될 거라고 봅니다. 오십육 년 병신생입니다. 네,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성격이 온화하시고 뭐 자기가 이제 물 흘러가는 대로 흐르는 대로 잘 평안하게 사시는 분들이신데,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에는 한번 이제 해외로, 해외 이제 물 건너 더 한번 이제 가까운 이제 제주도라든지 뭐 아니면 멀리 가시면 이제 비행기 타시고 어, 멀리 이제 일본도 있으시겠죠. 뭐 그런 곳이나 해외를 한번 왔다 갔다 해보시는 것도 좋겠다. 그래야 또 운기도 또 들어오고, 또 이제 부부간에 이제 모임에서도 여행을 다녀오셔도 좋지만 가족끼리 한번 가족 여행을 떠나오시는 것도 좋겠다고 봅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예, 병신생분들도 이제 가정 이제 어떻게든 아득바득 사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 번쯤은 금전적으로 부족하지 않는 선에서, 어, 여행 한번 떠났다가 오시면은 본인을 위해서 사세요. 남은 인생. 음.
좋습니다. 여기까지 원숭이띠 다 봐드렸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한번 여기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지금까지 세화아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